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 질문은 민수기 12장을 보면은 이방 여자를 취한 모세를 비방하는 미리암과 아론이 징계를 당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자, 먼저 민수기 12장을 찾겠습니다. 민수기 12장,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다음에 민수기 12장, 12장 1절부터 잠깐 읽겠습니다. 모세가 구스 여자를 취하였더니 그 구스 여자를 취하였으므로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비방하니라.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와만 말씀하셨느냐 우리와도 말씀하지 아니하시느냐 하매 여호와께서 이 말을 들으셨더라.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성하더라. 여호와께서 갑자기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에게 이르시되 너희 삼인은 회막으로 나오라 하시니 그 삼인이 나아가매 여호와께서 구름 기둥 가운데로서 강림하사 장막문에 서시고 아론과 미리암을 부르시는지라. 그 두 사람이 나아가매 이르시되 내 말을 들으라. 너희 중에 선지자가 있으면 나 여호와가 이상으로 나를 그에게 알리기도 하고 꿈으로 그와 말하기도 하거니와 내 종 모세와는 그렇지 아니하니 그는 나의 온 집에 충성됨이라. 그와는 내가 대면하여 명백히 말하고 은밀한 말로 아니하며 그는 또 하나님의 형상을 보겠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내 종 모세 비방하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여호와께서 그들을 향하여 진노하시고 떠나시매 구름이 장막 위에서 떠나갔고 미리암은 문둥병이 들어 눈과 같더라. 아론과 미리암을 본즉 아론이 미리암을 본즉 문둥병이 들었는지라. 자, 여기서 이 모세가 구스 여자를 취했다. 이건 말이에요. 모세에게 아주 결정적인 이제 큰 오점입니다. 오점. 예? 이스라엘 민족을 애굽에서 인도해 냈던 이 모세가 구스 여자를, 이방 여자를 하나 얻었다. 이게 자세한 내용은 없어요. 하여튼 구스 여자를 취했다고 하는 거예요. 그가 구스 여자를 취하였으므로 다른 사람도 아닌 누나 미리암과 형 아론이 모세를 비방했어요. 여기 보면은 비방받을 짓을 했어요. 예? 그러니까 가장 가까운 이 모세의 누나와 형이 모세를 비난했어요. 비방하면서 이제 그런데 이 방법이 아주 잘못되어 있습니다. 모세가 잘못했으면은 이 누나와 그 형이 자기 동생에 가서 야, 네가 그래서 되겠냐? 그건 잘못이다. 책망하고 어떻게 그걸 바로 하도록 이렇게 해줘야 당연한데 이 사람들 앞에서 비방하는 거예요. 비방이라는 말은 충고하는 거하고 다릅니다. 책망하는 거하고 달라요. 그 죄를 사람들 앞에서 아주 공적으로 비방하는 겁니다. 그리고 비방하는 그 목적이 아주 잘못되어 있어요. 예? 예, 뭐라 했냐면은 여호와께서 모세와만 말씀하셨느냐? 우리와도 말씀하지 아니하셨느냐? 자, 하나님이 모세를 이스라엘의 그 인도자로 세웠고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시고 모든 것이 모세를 통해서만 하시니까 이게 별로 기분이 안 좋은 거예요. 예, 모세님만 높아지느냐 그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 예, 그 <clears throat> 장로들이 말이죠. 예? 시간만 있으면은 기회만 있으면은 모세를 대적하고 하나님이 모세와만 말씀했냐 우리와도 같이 하지 않았느냐 그러면서 모세 니만 왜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높아지느냐 그러면서 그랬는데 이 미리암과 아론도 그런 생각을 가진 것 같아요. 예? 이 아론 같은 경우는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고 없는 사이에 백성들이 야, 모세는 어떻게 되는지 모르니까 우상 만들자. 금송아지로 우상 만들어가지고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자 그러니까 아론이 말이에요. 그러면 전부 금동아리 가지고 오느냐 그래가지고 아론이 금송아지 만들었잖아요. 예? 아론은 죽어도 안 된다고 해야 되는데 금송아지 우상을 만드는데 역할을 했어요. 이 보면 이 아론의 믿음은요, 모세에게 비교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모세가 아론을 호되게 책망했습니다. 예? 하나님 앞에 큰 벌 받을 짓을 한 거예요. 자, 그래서 그런데 이 아론과 미리암도, 예, 이 모세와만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응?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것이 그게 항상 그 마음속에 못마땅하고 아마 시기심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모세에게 이제 약점이 드러났어요. 그러니까 이때다. 아주 모세를 아주 묵사발을 만들어가지고 모세 위치를 끌어내려버리고 그 대신에 자기들이 이제 높아지려고 이런 생각을 가졌어요. 여기 보면은 이 질문에 모세가 죄를 지었는데 왜 미리암과 아론이 징계를 당하고 그 미리암이 문둥이가 됐느냐 그거예요. 예를 들면 죄는 모세가 지었는데 왜 벌은 미리암이 받았느냐? 아론과 미리암이 왜 책망을 받고 벌을 받았느냐? 그래서 미리암과 아론의 죄를 알고 싶고 모세는 왜 아무런 징계를 받지 않았는지 알고 싶습니다. 그런데 우선 미리암과 아론의 죄는 뭐냐 하면은 첫째는 모세를 비방하는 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 아론과 미리암을 책망하기를 선지자들에게는 내가 이상으로도 나타내고 꿈으로도 알기 말하고 했는데 모세와는 그렇지 않다. 모세와는 모세가 내 온 집에 충성됐기 때문에 내가 모세와에게는 대면에서 1대1로 명백히 말하고 엄밀히 말하지 않았다. 예, 꿈으로나 이상으로 말하지 않고 아주 직접 친구에게 말하듯이 말씀했다 그래요. 예. 그래서 그리고 모세는 또 여호와의 형상을 보겠거늘 모세가 하나님의 얼굴은 보지 못했지만은요, 하나님의 뒷모습은 봤다 그랬어요. 예? 모세가 하나님이 모세 지나가실 때요, 그냥 손으로 모세를 덮어가지고 지나갔어요. 그래서 내 얼굴은 보지 못하고 내 등은 보리라 그랬어요. 모세가 시내산에 갔다가 내려올 때요, 예? 얼굴에 광채가 났어요. 예. 자, 이렇게 하나님이 모세를 들어서 이스라엘 민족을 애굽에서 인도해냈고, 그리고 광야에서 하나님이 그 많은 그 민족을 이끌고 지금 가나안 땅으로 가고 있는데, 예? 이런 일을 하는 모세를 너희가 비난하느냐, 비방하느냐. 요 마귀는요, 하나님의 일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무슨 작전이 있었냐면은요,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을 아주 묵사발을 만들려고 그래요. 예. 아주 그 권위를 땅에다 떨어뜨리려고 작정을 합니다. 그래서 조그만 일만 있으면요, 막 이만하게 만들어가지고, 예? 그래가지고는, 예, 그 사람을 완전히 그냥 못 쓸 사람을 만들어버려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결과적으로 하나님의 일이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이 광야에서 모세가 권위가 땅에 떨어져 버리면은 어떻게 됩니까? 예. 이스라엘 민족을 누가 어떻게 인도할 거냐 그거예요. 이제. 예. 그럼 이제 마귀가 이제 역사를 하는 거예요, 그때부터.
<clears throat> 이 당시에는 야곱이 아내 넷을 얻었잖아요. 물론 그것은 잘 된 건 아니에요. 모세가 구스 여자를 취했다는 것은 모세에게 자기 아내가 있어요. 그런데 구스 여자를 취했다는 것은 첩으로 얻었는지 여기 자세히 설명되어 있지 않았지만은 물론 이방 여자를 취했기 때문에 그건 잘못이에요. 그것은 나중에 다윗도 여러 여자를 사랑했고 심지어는 남의 아내를 뺏은 일도 있었어요. 솔로몬은 이방 여자를 취했다가 마지막 실패한 일이 있어요. 모세도 이 구스 여자를 취한 것만은 잘못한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그게 엄청나게 모세가 못 쓸 사람이 될 만큼 큰 죄를 범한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예? 모세로서는 다른 사람은 몰라도 모세로서는 그런 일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예? 모세가 큰 잘못을 저지른 건 틀림없지만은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이 모세를 버리는 건 아니에요. 예. 모세는 그 죄에 대해서 아마 여기에 나와 있지 않지만은 아마 철저히 하나님 앞에 책망도 받고 회개도 했을 것이고, 그리고 벌써 비방을 받았고, 나중에 보면은요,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면서 얼마나 많은 고통을 받았는지 결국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도 못했어요. 이스라엘 민족인데. 그래서 모세는 모세로서의 징계를 다 받는 거예요. 예? 하나님의 일꾼이 혹 좀 잘못한다고 해서 하나님 당장 버리는 건 아닙니다. 예? 다윗이 잘못했지만은 철저히 회개했을 때 하나님이 다윗을 더 크게 썼어요. 예. 예. 돌이키지 않으면 문제지만은요, 돌이키면은요, 하나님 그것 때문에 뭐 한 사람을 영영 못쓰게 버리는 그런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 모세를 하나님이 그대로 쓰시고, 예? 이 하나님이 이렇게 쓰시는 이 모세를, 예? 모세 비방하기를 두려워하지 않느냐. 하나님의 일꾼을 비방하는 것은요, 두려워해야 됩니다. 예. 그건 하나님이 처리하도록 맡겨야 돼요. 그런데 모세가 잘못한 그것을 이용해가지고, 예, 모세 너에게만 하나님 말씀하셨느냐? 우리에게도 말씀하지 않느냐? 이 두 사람이 나타나서, 응? 이제 그러면서 모세 권위를 끌어내리고, 예, 자기들이 이제 모세 자리에 앉으려 그러고, 그리고 그렇게 하는 배후에는 바로 하나님의 역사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마귀의 궤계가 있었던 겁니다. 그걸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모세의 권위를 하나님이 세우시기 위해서 모세를 비방하는 사람에게 벌을 내리신 겁니다. 그래서 이 모세는 예수님의 모형인 동시에 또 한 주님이 쓰시는 한 일꾼으로서의 모형입니다. 예수님은 물론 죄가 없는 분이고 잘못이 없어요. 예? 이게 구약시대에 모세나 그러면 다윗이나 또 솔로몬이나 요셉이나 그 많은 그 그리스도의 모형으로 나타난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어떤 부분적으로 예수님의 모형이지 그 사람의 생애 전체가 완전한 그리스도의 모형은 아니에요. 아마 그 사람 생애 전체가 거의 완벽한 그리스도의 모형으로 나타난 사람은 요셉이라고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요셉의 생애에서는 흠이 없어요. 보면은요. 그러나 모세는 주님이 쓰시는 일꾼이지만 한 인간으로서의 여기에 어떤 실수도 있고 죄도 있었어요. 모세는 원래 사람을 죽인 사람이에요. 살인자였어요. 예? 애굽 사람 때려 죽였습니다. 또 구스 여자를 취한 것이 있었고 나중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물이 없다고 원망할 때에 말이에요. 모세가 화를 내가지고 반석을 두 번 두드리면서 내가 너에게 물을 내랴! 예? 자기가 물을 내는 것처럼. 예? 그래가지고 반석을 쳐서 하나님의 영광을 백성들 앞에서 범했다고. 그 죄 때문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응? 그래서 모세는 하나님의 일꾼으로 쓰임받았지만 그가 실수한 것도 있기 때문에 그는 그대로 모세 개인적으로는 또 하나님 앞에 징계를 받은 것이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 하나 교훈을 얻을 것은 하나님이 쓰시는 일꾼들의 어떤 약점을 가지고 비방하고 함으로써 하나님의 일을 무너뜨리는 일을 해서는 안 된다 그래요. 예? 그 마귀가 그것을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예? 그래서 그 하나님의 일을 무너지게 하는 그것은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는다. 그건 하나님이 해결해야 되고 하나님이 용서해야 될 문제인데 그것들이 자기들이 해결하려고 그 이면에는 목적이 아주 잘못된 목적이 있었기 때문에 그것을 하나님이 그들에게 벌을 내리신 겁니다.